이런 거. 라부부 핀이네. 하트 이거 봐. 문 안 열었어? 설마? 11시부터 연대. 야, 이런 거 2,000원이야.
진짜 싸네? 거랑 같은 링 한번 갖고 있어 보고 싶다. 이건 뭐지?
그런 걸 좋아해?
아니, 이런 시대는 이제 나 끝내려고 이제.
그래.
나 이제 고독한 꽉 찬 반지 말고 편한, 최대한 편한.
<laughs> 와, 진짜 많다. 이 팔찌도.
팔찌야?
팔찌야. 여기 목걸이도 있고. 이 안쪽에도 다 목걸이인가 봐. 이런 거 예쁜데, 지우야? 반짝반짝. 귀찌도 있어, 귀찌. 귀찌는 어떻게 생긴 거야? 아, 이렇게 뒤에를 돌려가지고 하는 거구나. 우와, 이런 것도. 우리 애기가 좋아하는 시나모롤이다. 우와, 이런 은박키티도 있어.
거의.
금박키티. 우와, 진짜 없는 피카츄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뭐지? 고슴도치인가? 아닌데? 고슴도치가 아닌가? 이게 뭐지?
두더지인가?
두더지?
아,
기니피그 같이 생겼다.
진짜. 실버 제품. 골드 제품. 실버 제품.
여기 있었네.
첼시다. 첼사. 사보고 싶은 반지가 바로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gasps> 이런 거 너무...
반지가.
이런 건 얼마야? 22,000원? 13호?
이거 예쁘다, 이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거. 이 보라색 반지 몇 원이야? 2만 원? 흑흑.
<laughs> 너무 비싸?
흑.
여기 작게 우팔이 박혀있는 건가? 이거 예쁘다. 이거 우팔 반지도 있어. 이런 거 진짜 화려하다. 요새 유행인 이런 목걸이 반지도 있고. 이런 건 어때, 나비?
오.
라부부 핀이네. 귀여워. <laughs> 귀여워.
헐. 헐, 진짜 귀엽다.
야, 이런 거 반묶음하고 해도 귀엽겠다.
귀여워.
아, 강아지네. 이 시나모롤도 있어.
뭔데?
너무 예뻐?
예쁘다. 뭐야?
그거는 집게뱀 아니고 버니핀 엄청 귀여운 거 많은데. 이거 봐, 곰돌이.
네.
1,000원이야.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laughs>
찌찌빵.
우와, 이 집 모양도 있어.
우와, 이런 곰돌이 디테일.
털이 너무 귀여워. 털이 복실복실.
네, 이런 거 너무 귀여워.
네.
아니, 이런 거 자물쇠 모양이야.
헐, 이건 봐봐.
너무 귀여워.
이건 열쇠 모양이야. <laughs>
열쇠 모양이야? 너무 귀엽다.
아니, 조금 조금 이제. 이거 우리 할머니가 한 거랑 목걸이 비슷한데.
아, 십자가.
어.
하트 이거 봐, 하트. 이런 거 꽃도 너무.
머리가 유리도.
와, 그립톡도 진짜 많아. 날이 엄청 좋다. 이는 건가 봐.
Sun is shining bright. Pack your bags, let's go. Feel the summer light.
그냥 하면 되는 건가?
Chasing dreams, you know. Waves are calling now. Sand beneath our feet.
색깔 섞어도 되고요.
네.
원하는 모양에다 칠하시면 돼요.
Heartbeats in the heat. Oh, we're flying high underneath the sky.
딱.
Summer nights and days in so many ways. Open roads ahead, wind in our hair, colors turning red.
팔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No more need to care. Oh, we're flying high underneath the sky.
뭐 그릴 거야, 지우?
Summer nights and days in so many
말 안 해줄 거지?
말 안 해줄 거야?
ways. Waves are calling now, sand beneath our feet. Find the way somehow. Heartbeats in the heat. Oh, we're flying high underneath the sky.
바닷속이구나. 그럼 이제 물고기 그리는 거야?
Summer nights and days in so many ways.
오케이.
Laugh until we fall, dancing through it all. Magic never fades with each step we make.
네, 자신 얼굴 그려도 되고 아니면은 자녀분 얼굴 그려도 되고.
멋있다. 엄마는 그래.
나 이 얼굴 할래. 살색인 걸로 하고 싶어.
살색은 이미 인기가 많아서.
여기 살색 많이 있어.
이거를
<laughs> 아이고, 씨.
네네.
엄마야? <laughs> 할 말 잃었다. 어때? 마음에 들어? <laughs>
이건. <laughs>
잘했어.
나 이거 바꿔.
이거 SNS.
나 이거 한번 해볼래. 호빵
어? 넘버원. 보아, 보아.
우와.
어.
들었어.
보아는 알아?
어, 좋아.
Be my number one. 이 강남 스타일?
재밌어요.
재밌어? 발불뚝 아저씨가 막 춤추는 게. <laughs> 진짜 이런 적이 있나? 정말로? 한일 월드컵은 알지. 마이마이, 마이마이 나도 아는데. 컬러렌즈 엄청나게. 나왔어? 우와. 와, 90년대 이 농구복과 칠부 바지 생각난다. 뽑기 코트도 생각나. 괜찮은데 생각보다 70년대랑. 와, 청청 패션 80년대.
어쨌든 밑에까지 다 합치면 여기 어쨌든 다 같이 와봤다고.
26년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1926년.
옛날엔 이렇게 살았던 거 알아? 이렇게 물 떠서 물을 호숫가에서 길러왔어, 이렇게. 이 사람은 빨래를 시냇물에서 하는 거야. 어린 학생들이 이렇게 어른들의 신발을 닦아주면서 돈을 번 거야. 옛날에 아기가 너무 많이 태어나니까 이런 포스터를 만들었나 봐.
왜 이렇게 휴대전화기 이상하게 생겼어? 너무 크게 생겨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힘들겠다. 차라리.
옛날엔 스마트폰도 아니었어. 이렇게 버튼이 다 있었어. 엄청 크지?
전화밖에 안 되겠다. 무슨 화면이 이렇게 조금해 버튼이 제일 많구만.
엄마는 그래도 이런 핸드폰 썼어, 이런 거. 요즘은 이제 이런 거 쓰잖아.
그리고 저 정도는 얼굴을 뭔가 좋게 할 수도 있고.
우와, 여기 진짜 view가 멋있는데요, 지우야.
또 옛날에 왔을 때는
엄마가 엄청난 view를 보여줄게.
응?
경복궁이 다 보여.
헐.
엄청 멋지지?
경복궁 아니 진짜 다 보이는데? 대박.
다 보이지? View 진짜 예쁘다.